반갑습니다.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일 목요일 오늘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올리브산이라고 하는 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서 안식일에도 걸을 수 있는 거리에 있다. 그들은 성 안으로 들어와서 자기들이 묵고 있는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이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안드레와 빌립과 도마와 바돌로매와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열심당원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였다. 이들은 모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동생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썼다. 그 무렵에 신도들이 모였는데 그 수가 백이십 명쯤이었다. 베드로가 그 신도들 가운데 일어서서 말하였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를 잡아간 사람들의 앞잡이가 된 유다에 관하여 성령이 다윗의 입을 빌어 미리 말씀하신 그 성경 말씀이 마땅히 이루어져야만 하였습니다. 그는 우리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이 직무의 한 몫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불의한 삯으로 밭을 샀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꾸러져서 배가 터지고 창자가 쏟아졌습니다. 이 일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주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땅을 자기들의 말로 아겔다마라고 하였는데 그것은 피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시편에 기록하기를 그의 거처가 폐허가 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사는 사람이 없게 하십시오 하였고, 또 말하기를 그의 직분을 다른 사람이 차지하게 해 주십시오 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지내시는 동안에 곧 요한이 세례를 주던 때로부터 예수께서 우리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늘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뽑아서 우리와 더불어 부활의 증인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바사바라고도 하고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을 앞에 세우고서 기도하여 아뢰었다. 모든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는 주님, 주님께서 이 두 사람 가운데서 누구를 뽑아서 이 섬기는 일과 사도직의 직분을 맡게 하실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유다는 이 직분을 버리고 제 갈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제비를 뽑게 하니 맛디아가 뽑혀서 열한 사도와 함께 사도의 수에 들게 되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 승천 후 제자들의 행적에 관한 진술입니다. 올리브산에서 예수님의 승천을 본 후 열한 명의 제자들은요, 자신들이 묵고 있는 다락방으로 올라갑니다. 참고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날은 안식일이었죠. 안식일에는 일을 해서도 안 되고 먼 거리를 여행해서도 안 됩니다. 하지만 십이 절의 진술처럼 올리브산에서 예루살렘까지는 가까워서요, 안식일에도 용인이 되는 거리였습니다. 소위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곳에 모인 사람의 수는 예수님의 제자 여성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동생들을 포함해서 나중에 이제 모인 사람들까지 총합하면요, 백이십 명 정도 되었다라고 합니다. 아무튼 어, 그들은 이제 함께 기도하였는데요. 마침 이제 사도 베드로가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일어나서 이런 얘기를 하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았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결국 그는 죽었다는 것. 이 모든 것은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임을 밝힘으로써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예언의 성취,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사도를 한 사람 세워요. 왜냐하면 가룟 유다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열두 사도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고 또 대표하는 것으로서 가룟 유다의 자리를, 자리를 대신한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인 거죠. 그랬을 때 두 명이 추천되었고요. 그 중에 이제 맛디아, 맛디아가 선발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주요 내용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통해 우리 이제 삶의 교훈으로 삼을 수 있는 것을 두 가지, 어, 두 가지 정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합심 기도는 중요하다. 합심 기도는 중요하다. 예수님께서 어, 승천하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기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에 따라 무리들이 예루살렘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곳에 모여서 성령님을 기다렸어요. 기다리되 기도하면서 기다렸죠. 각각 사람이 개개인의 이제 집에서 따로 기도한 것도 아니고요. 함께 모여 마음을 같이 함으로써 기도에 전념했다라는 것입니다. 합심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십사 절, 이들은 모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동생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썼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중요하고요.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한 분 하나님, 우리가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는요, 함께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기도하는 것들을 좋아하시고요. 또 그 모습을 보고 싶어 하세요. 혼자서 기도하는 기도에도 당연히 응답하시지만요, 우리가 이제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에 더더욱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도 이게 맞는 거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 마음, 한 뜻, 한 목소리로 기도하는 것에 더 관심을 귀 기울이시고 또 이제 응답에 힘써주시는 것은 당연한 상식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과연 누구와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까? 기도의 동역자들이 과연 있으세요?
물론 우리, 우리 이제 세우는교회 같은 경우에는 교회 건물이 없고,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주일 하루만 예배 공간을 빌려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으며, 이런 이유로 사실 함께 모여 기도하기 어려운 점이 있어요. 어, 기도할 공간을 제공해 드리지 못하는 점이 목회자로서는 참으로 이제 죄송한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방법 및 제안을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는 우리가 이제 주일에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자라고 할 때요, 그때 집중해서 또 이제 열정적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일주일에 함께 모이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특히 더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울러 가끔씩 예를 들면 우리 안에 질병이라든지 여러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 기도해달라는 부탁을 드릴 때가 있잖아요. 그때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매일 말씀을 준비해서 보내드릴 때 주어진 본문 말씀을 놓고서, 그리고 이제 특별히 세우는교회 공동체로 모인 우리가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서로 서로를 위해 공동체적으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비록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 모여서 기도하는 것들은 어, 상황적으로 이제 조금 어렵다 할지라도 이런 식으로 이제 충분히 함께 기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모습을 우리 하나님께서 또 기뻐하시고 기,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있잖아요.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그렇다고 한다면 기도하는 무리는 아, 얼마나 또 강력하겠습니까? 부디 우리 세우는교회 공동체가요, 상황과 환경을 극복하고 함께 기도하는 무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문제 해결의 시작은 기도다. 문제 해결의 시작은 기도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람이 필요했고요. 이에 두 사람을 추천받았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 둘 중에서 한 사람을 선별할 때에 무엇보다도 먼저 뭐 했죠? 기도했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그리하여 그들은 바사바라고도 하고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을 앞에 세우고서 기도하여 아뢰었다. 기도하여 아뢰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들, 우리의 뜻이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주님 멈추라 하시면 멈춰서 사는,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인 우리의 자세입니다. 그런다고 할 때 당연한 것이겠죠. 어떤 것을 결정하거나 판단을 할 때 특히 이제 중요한 일의 경우에 있어서는 기도부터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기다리며 응답해 주신 그 뜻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인 것이고, 그와 같은 삶의 자세, 즉 하나님 앞에 먼저 엎드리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은 증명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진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요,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이왕이면 매일의 첫 시간으로 이 시간을 삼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잠깐만이라도 말씀을 듣고요, 또 이제 기도함으로써 우리를 향한, 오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요, 그렇게 이제 시작하는 것이 맞는 것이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도요, 한 번 정도 꼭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어찌됐든 기도하자라고 하는 것. 기도 행위를 통하여서 우리 삶의 주도권이 왕이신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 고백하여 드릴 줄 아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기도의 공동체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같은 마음, 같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소원을 품고 한 분 아버지 하나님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저희 되게 하시며 상황과 환경을 극복하고 그렇게 기도할 줄 아는 저희 되게 하옵소서. 주님보다 결코 앞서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시사 기도의 응답이 풍성한 기도의 능력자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잠시 기도합니다.